반갑습니다. 일삼오 라디오의 얌그루입니다. 네, 오늘은 특별 편성으로 양아지님의 사백 일 방송을 축하하기 위해서 샌드박스 소속의 특급 게스트 양아지님을 모시고 말씀을 나눠보려 합니다. 반갑습니다, 양아지님.
고지식한 양아지가 방송하는 곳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사백 일 기념으로 특별한 애교가 준비돼 있으시다는데 혹시 기분이 어떠신가요?
그렇지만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두스쿤 나에게 관심도 없는걸.
에이, 그럴 리가요. 그런 말씀 마시고요. 그래도 애교를 싫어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제가. 근데 전에 혹시 약속을 깨볼 생각 같은 건 안 하셨는지가 궁금합니다.
시청자랑 약속을 지금 뭘로 보는 거지? 아직도 잠이, 잠이 오나 지금?
오, 야,
시청자랑 약속을 지금 어? 우기려고?
네.
오반데.
와, 이렇게 시청자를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하려는 양아지님의 의지 잘 들었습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애교 이벤트를 시작하실 텐데 <laughs> 어휴, 많이 힘드신가 봐요. 아이고,
아니 진짜로 왜 그러냐? 아, 아 못하겠다고. 아 못하겠다고.
아이고야, 네네.
아 짜증나.
아이고, 마음이 참, 네, 심란하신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과거에 애교를 하겠다고 한 본인에게 한 말씀 해주시자면?
말 조심해 양아지.
어, 야, 어떡하냐, 이거.
아,
아이고. <clears throat> 네, 과거에 본인에게 말 조심하라는 말씀 정말 잘 들었습니다.
나 너무 아무리 생각해도
그럼 이제 양아지님의 사백 일 축하 기념으로 저희들이 띄워드리는 노래 마지막으로 들으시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얌그루의 일삼오 라디오 특별 방송이었고요. 사백 일 정말 축하드립니다. 자, 노래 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모두 외쳐 양바.
부수고 맺히고 뒤엎고 치고받는 가시덤불로 보아라 내 로아가 널 박살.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진짜 웃긴데, 이거.
각오해라 우리가 널 척살. 지금 당장 날려버린다. 가시덤불로 보아라 내 로아가 널 박살. 각오해라 우리가 널 척살. 지금 당장.